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벌써 이 년입니다. 첫 투자 금액은 백만 원이었습니다. 첫 투자 때 저는 우량주만 샀고 안전하게 오래 가지고 있는다고 생각하고 우량주를 적금처럼 넣어놨었습니다. 그런데 주식을 사고 시간이 지나 점점 수익률이 올라가니 욕심이 생기면서 좀 더 큰 돈을 넣고 싶었습니다. 주식 일 년 차가 되다 보니 계속 주식 계좌에 추가적으로 투입한 시드가 어느새 천만 원으로 됐고 저의 주식 잔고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가 되고 있었습니다. 시드가 많아져서 수익이 커지니까 현재 월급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빠른 퇴사를 하기 위해서 좀 더 큰 시드를 원하게 됐고 아파트 담보대출로 일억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주식시장은 대불장이어서 아무거나 사도 돈을 버는 시장이었습니다. 카카오가 그때는 상한가를 계속 올라갔고 더 갈 거라는 주위 사람들 말을 믿었습니다. 담보대출 받은 일억을 카카오에 다 넣어버립니다. 제가 매수한 고 처음에는 수익이 나서 괜찮았습니다. 근데 사람 욕심이 수익이 나는 걸 보니 좀 더 크게 넣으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도 거의 다 주식을 했고 다들 수익 중이었습니다. 와이프 몰래 담보대출을 받은 거다 보니 몰래 이자 내기가 힘들었고 상환을 위해서는 돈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출을 또 받았고 신용으로 좀 더 받아서 영끌로 주식에 더 집어넣었습니다. 그래도 카카오로 수익이 좀 나서 일단 수익금을 빼서 다른 걸 사볼까 생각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종목이 좋냐고 물어보았죠. 주위에서 정보가 너무 많았습니다. 친구들이 알려주는 게 여러 가지였고 우량주에만 묵직이 넣고 적금처럼 가지고 간다는 생각이 계속 바뀌게 되어 다른 주식으로 높은 수익률을 내고 싶어서 저는 뭐 하는지도 모르는 회사에 어쩌다 보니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상한가를 친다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주식이 올라가다 낙폭을 해버려서 저희 소중한 시드는 계속 녹아내렸습니다. 잡주에 녹아버린 시드 말고도 카카오도 밑으로 수직 낙하 중이었고 원금이 손실 중이어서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손절을 해야 했지만 존버하면 괜찮아질 거라는 안일할 생각으로 계속 버티다 보니 계속 저의 계좌는 마이너스만 찍혀 있었고 정신 차리고 보니 벌어놓은 투자금이 반 정도 녹아 있었습니다. 빚은 빚을 부른다고 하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와이프 생활비는 주어야 했고 그 외에 내야 하는 원금과 이자가 너무 커서 정말 하루하루 버티기에는 힘들었습니다. 투자에 집어넣은 금액이 점점 커져서 대출을 이억 정도 받은 게 후폭풍이 심하게 다가왔죠. 남은 돈마저도 빚 갚는 데 쓰이다 보니 바닥이 났습니다. 죽기 살기로 계속 돌려 막기 하다가 어느 날 핸드폰으로 납입해야 된다는 이자 문자를 보고 아내마저 제가 대출해서 주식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저에게 이혼하자 네가 제정신이냐라고 저에게 엄청 화를 냈습니다. 물론 욕을 먹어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현재 제 자식들은 아직 어립니다. 이제 초등학생 되는 제 첫째 아들에게 부끄러운 아빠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식 얼굴 보니 미안하고 정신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제 머릿속에 뼈를 꽂더군요. 대출해서 주식한 거를 들킨 후부터는 생활비를 줄이면서 갚기 시작했지만 날린 돈에 이자가 원금 포함 나가게 되니 월급은 다 메꾸는 데 쓰이고 가정생활을 할 돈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또 이자가 비싼 곳에 대출을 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직장생활 가지고는 빚 때문에 생활비가 턱없이 모자랐고 일을 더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일 끝나고 바로 대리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정도 반복하다 보니 몸의 피로가 너무 쌓여갔고 몸이 너무 좋지 않음을 느껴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 결과가 대장암 이 기로 판정됐습니다. 진단금이 오천 정도 나왔는데 근데 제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항암하고 나니 일상생활 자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몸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와이프가 제가 놓아 빚을 떠안았습니다. 차라리 치료를 포기할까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가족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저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서 잘 살고 싶었습니다. 하나뿐인 가족들 배불리 살게 하고 싶었습니다. 빚낸 것도 모자라서 아프기까지 하니 내가 와이프였어도 이혼 얘기가 나왔을 겁니다. 그 뒤로 싸우는 일이 잦아졌고 저 대신 빚을 감당하기 위해 생활전선에 뛰어든 와이프는 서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어서 묵묵히 서류에 사인을 했고 결국 이혼했습니다. 저는 부모가 없어요. 고아원에서 컸고 그래도 성인이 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성실함 하나로 앞만 보고 살다가 결혼해서 아이들도 갖게 되었죠. 여기까지 정말 행복했던 세월이었던 겁니다. 그래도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투자로 인생 말아먹은 거죠. 이혼하면서 아파트는 정리했습니다. 빚은 그래도 그걸로 정리되고 전처인 그 사람은 아이들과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었기에 기초생활수급자로 일단 살고는 있습니다. 치료도 지원이 되더군요. 병이 빨리 치료돼야 일이라도 해서 양육비라도 줄 텐데 눈물만 납니다. 가족에게 무슨 짓을 한 건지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무능한 저를 만나서 고생만 하고 저는 건강도 돈도 집도 날렸고 제 옆에는 아무도 없네요. 뉴스에 자살했다는 게 보이면 내일 같기도 합니다. 이리 살아서 뭐하나 생각이 드네요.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제 모든 걸 다 걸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가족이 너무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